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행복한 주일이죠. 오늘도 말씀과 함께 오늘도 은혜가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3월 7일 주일, 오늘 마가복음 8장 1절에서 13절 말씀, 자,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7이로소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를 가지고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7광주리를 거두었으며 사람은 약 4,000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보내시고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니라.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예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시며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또 필사할 때 이 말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요, 마음에 새겨 꼭 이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자, 오늘 여정 21일 차례입니다. 마가복음 8장 1절에 13절 말씀, 칠병이어의 기적이 남아있죠. 자, 오병이어의 기적과 비슷한데 그보다는 좀 덜 알려져 있는 칠병이어의 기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병이어와의 기적을 어떤 차이점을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시작되었고, 칠병이어의 기적은 7개의 떡과 생선 두어 마리. 약간의 차이인데 뭐랄까요? 이 칠병이어에서는 7개라는 숫자를 강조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더 큰 차이는 먹고 남겨진 광주리의 개수인데 오병이어에서는 12광주리가 남았지만 여기서는 7광주리가 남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7개의 떡과 7광주리, 왠지 숫자 7을 강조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아시다시피 성경에서 7은 완전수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7일 만에 완성하셔서 7일 안식일, 그리고 7일 하나님의 날, 7이 완전수로 여겨집니다. 예수님께서는 용서하기를 7번에 70번을 용서하라, 완전히 용서하라 라는 뜻으로 말씀하셨죠. 자, 그래서 여기서 7이 뜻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완전하신 예수님을 뜻하는 것 아닐까요? 다시 말해 우리에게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님. 단지 한 번 먹고 또 배고픈 육신의 떡이 아니라 먹으면 영원히 주리지 않는 완전하신 생명의 떡이 바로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하늘로서 온 가장 큰 표적이며 기적입니다. 다른 어떤 기적, 오병이어의 기적, 칠병이어의 기적, 이런 여러 가지 기적들 중에 사실 가장 놀라운 기적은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기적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오셨거든요. 예수님을 본 것은 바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본 것이기 때문에 그것보다 더 큰 기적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주리고 목마름을 근원적으로 해결해 주려고 오셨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진짜 생명의 떡이십니다. 세상의 떡과 물은 다시 주리고 목마르게 하지만 예수님의 물, 예수님의 떡은 결코 목마르고 배고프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 세상의 떡으로 만족하는 삶이 되지 마시고 예수님이 베푸시는 생명의 떡으로 예수님과 더불어 참된 삶의 만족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 기적은 또 다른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바로 이방인의 구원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과 다른 점은 지금 군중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는 것이죠. 오병이어에서는 갈릴리 지역 사람들이 대부분, 아니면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이스라엘 전역에서 몰려든 유대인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예수님은 그의 사역이 이방 지역에까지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거라사인 지방도 가셨고 또 두로 지방도 방문하셨고 거기서 또 엄청난 큰 역사를 또 행하셔서 이방인들에도 소문이 자자하게 이제 퍼졌어요. 그래서 3절에 보시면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멀리라는 건 정말 멀리, 이방 지역에서도 온 이방인들이 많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이거 하루 이틀 있는 게 아니고 막 3일, 4일, 사흘을 같이 내내 있었다는 것은 그만큼 멀리 와서 왔다가 바로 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자, 7이란 숫자가 또 이방인들을 상징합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 교회가 12 제자를 중심으로 이렇게 이루어졌다면 이 초대교회, 주로 이교 문화권에서 세워지던 초대교회는 7 집사들에 의해서 이렇게 어떤 조직이 운영됐어요. 7 집사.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보시면 또 소아시아 7교회가 나오죠. 이방 교회 대표적인 7교회가 또 눈에 띕니다. 그래서 12광주리가 남은 오병이어의 기적은 바로 유대인들에게 베풀어졌다는 의미고, 본문 칠병이어의 기적, 7광주리가 남았다는 것은 바로 이방인들을 위해 베풀어졌다는 것. 근데 12개가 더 많고 7개는 적고 이건 왜 그러는 겁니까? 또 이게 유대인들의 광주리는 작아서 그래서 12광주리가 채워졌지만 사실 이방인들의 그 당시에 쓰던 광주리는 더 컸다고 해요. 그래서 7광주리라 해도 더 많은 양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뭐 단순히 12개가 더 많고 7개가 적고 이렇게 비교할 수 없다라고 또 하더라고요. 여러분, 참 이방에서도 가장 먼 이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동방 끝의 나라 우리나라에게까지도 예수님의 복음의 씨앗이 뿌려졌다는 것이 얼마나 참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풍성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받아 누리며 또 구원의 은혜를 받아 누리며 살게 된 것 정말 너무나 감사한 일 아니겠습니까? 이 멀리까지 찾아오신 예수님, 여기서는 군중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이렇게 멀리까지 찾아왔는데 예수님은 우리를 만나시러 이 멀리까지 찾아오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찾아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우리 만나러 여기 동방의 땅까지 찾아오셨어요. 오늘도 예수님을 만난 것을 인생의 가장 큰 축복으로 여러분 삼으시고 예수님이 베풀어 주시는 말씀과 은혜와 평강의 축복, 오늘 말씀엔 배부르게 먹게 해주시는, 여러분 적당히가 아니고 부족하게 아니고 오늘도 여러분 예배 드리실 때 아주 풍성한 배부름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가져온 떡 7개와 물고기 두어 마리를 받으시고 축사하셔서 떼어 나눠주셨습니다. 축사라는 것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가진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드린다면 여러분 분명 이런 오병이어, 칠병이어의 기적이 우리에게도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에서부터 기적이 시작됩니다. 감사하는 마음에서부터 나눔이 베풀어집니다. 감사하는 마음에서 우리가 봉사와 헌신을 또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칠병이어의 기적은 오병이어의 기적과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사실 예수님이 그냥 오병이어의 또 칠병이어의 기적 한두 번만 하신 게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하셨을 거라고, 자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당시 그렇게 배고프고 굶주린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것이고 한 끼만 먹이고 그냥 돌려보내시고 그러진 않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굶주린 사람들 그냥 두고만 보진 않으셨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도 베푸셨고 이방인들에게도 베푸셨고 예수님을 만나러 온 찾아온 그들을 예수님 외면치 않으시고 항상 배부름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 것입니다. 오늘 이 주일 예수님을 만나러 예배 자리로 찾아온 저와 여러분에게도 예수님이 그냥 돌려보내지 않으시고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줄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하늘의 양식 또 평강의 은혜를 오늘도 풍성하게 받아 누리시며 아주 배불리 먹었다라고 여러분 자랑할 수 있기를, 그래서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와 영광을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